여러분, 갈마동의 분위기 미친 감성카페 화채업자에 다녀왔어요. 해치우러 왔어요. 꾸꾸. 시멘트 노출벽에 유니크한 호랑이 디자인이 감성 제대로인데 햇살 가득한 창가 자리에서 노트북 들고 작업하러 오기 딱 좋고요. 사실 여긴 원래 화채랑 빙수로 유명한 맛집인데 각종 원두커피 대회에서 상 받은 원두만 쓴다길래 당연히 주문했죠. 가는 길에 마셔보니 와, 산미도 있고 은근한 탄맛에 원두의 풍미가 다양하게 느껴져요. 커피 덕후들 여기 진짜 놓치면 손해예요. 그리고 집에 와서 시그니처 망고 빙수를 열어봤는데 연유 망고 시럽 떡고물까지 주시고 망고가 와르르 쏟아질 정도로 푸짐해요. 연유량 시럽, 떡고물 싹 뿌려서 한 입 먹어봤는데 와, 망고만 먹어도 맛있는데 이 조합은 그냥 고급 디저트 그 자체. 마지막에는 비벼서 먹었는데 신선한 망고와 우유 얼음이 잘 느껴져서 맛있었어요. 왜 맘카페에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빙수 맛집을 찾으신다면 무조건 추천합니다. 꾸꾸!